자, 고전시 6회 우활가 보도록 하자. 일단은 우리 저기 문학작품이니까 보기 넘어가면 되겠지? 자, 보기 넘어가는데 저기 우리 주석이 좀 이렇게 많이 있잖아. 그러면 요것도 보고 가는 게 괜찮아. 우리 왔다 갔다 하면 좀 끊기니까 보고 가는 것도 괜찮아. 좀 보자. 우활가인데 제목이 이제 우활에 대한 의미가 나왔어. 사리에 어둡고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 이런 뜻이네. 우활하다는 것은 우둔하다 이런 뜻이겠지. 둔하다 이런 뜻이야. 우둔함. 그래서 얘는 우둔하다의 뜻이고. 다음에 옆에 애친경형, 어버이를 사랑하고 형을 공경한다. 그러니까 친부모를 사랑하고 형을 공경한다는 내용. 그다음에 충군제장, 충군, 임금께 충성, 제장, 어른에게 공손하다. 장자가 어른장 할 때 그 장자네. 다음에 헌순백결, 옷이 헤어져 백군데나 기었다. 단어는 되게 순백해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 누더기란 뜻이지, 누더기. 그러면 헌순백결은 누더기 이렇게 정리해두고. 다음에 요순은 요순시대, 요건 알아두라고 했었지? 요건 반드시 알아둬. 요순시대. 요순시대면 긍정부정. 긍정. 요 태평성대 얘기하는 거야. 태평성대. 요순 나오면 태평성대. 다음 주공, 주나라 문왕의 아들이자 무왕의 동생인데 주나라 건국 초기에 큰 공을 세운 충신, 다 필요 없고 충신만 밑줄 쳐놓자. 주공 나오면 충신으로 보면 되고. 다음 축타, 위나라 대부로서 종묘 제사를 관장한 벼슬 지내는 사람인데 교묘한 말솜씨로 유명하다. 그럼 이 사람은 교묘한 말솜씨 밑줄 쳐놓자. 요 사람은 요런 능력자고. 송조, 와우, 미남. 딱 미남만 줄치면 되겠다. 미남. 송조는 미남이다. 자, 산에 나는 풀과 열매인데 본문은 뭐라 뭐라 나와있고 옥황상제의 딸이 변한 것으로, 옥황상제의 딸이래 이거. 딸이 변신한 거래. 그로써 이 열매를 먹으면 다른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 있게 만든다. 고기를 치자. 다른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산에 나오는 풀과 열매구나. 이 정도 단어 짚어놓고 다음에 보기 들어가 보자. 자, 이번에 요순과 관련된 보기 하나 있다. 요순시대는 상고시대의 성군이면 성인에 해당되는 임금인 거지. 아주 훌륭한 임금인 요임금과 순임금이 다스리던 시대를 통칭하는 말로 이상적인 정치가 베풀어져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았던 태평성세, 태평성세에 줄쳐자. 태평성대 얘기하는 거지. 요순시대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자, 다음 뒤로 넘어가 보면은 4번의 보기가 또 있다. 4번의 보기 좀 보자. 자, 이 작품이 창작된 조선 중기 제도권 중심부였던 사족들과, 사족 동그라미 자, 사자 요거 알아둬야지. 사자가 무슨 사자지?
선비사자. 선비의 족속들과 주변부에 놓여있던 사족들은 마찬가지로 중심부에 있던 사족, 주변부에 있던 사족, 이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눴네. 중심부와 주변부로 나눴어. 자, 밑줄 따로따로 쳐놓을까? 중심부, 다음에 주변부 나눠놓자. 자, 이런 사족들은 경제적 여건이나 사회적 위상에서 적지 않은 차이가 있었다. 중심과 주변이니까. 자, 제도권 주변부에 놓여있던 사족들의 경우, 주변부의 경우 벼슬이나 명망을 높여 자신의 이름을 세상에 드러낼 기회를 얻지 못하고 자연에 은거하며 지내는 경우가 많았는데, 자연에 은거 밑줄 치자. 중심부에 못 있으니까 주변, 자연에 은거를 했다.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자신의 불우한 처지를 자연에 대한 애착으로 치환한 거야. <laughs> 다시 사실은 내가 엄청나게 불우한 처지인 거지. 불행한 거야. 근데 그것을 무엇으로? 자연에 대한 애착으로 치환해 놓은 거지. 내가 불쌍한 건데 요거 나는 자연을 사랑해. 나는 자연을 사랑해. 이러면서 바꿔놓은 거야. 쉽게 말하면 정신승리한 거지. 자, 이러면서 유교적 이념이나 가치관을 고수하는 태도를 보이기도 했다. 유교적 이념, 가치관을 고수했다. 고수하는 게 뭔 뜻이니? 지킨다는 뜻이지. 굳게 지키는 게 고수하는 거야. 그러면 역시 사족이지. 유교적 이념 요거 지켜나갔던 거야. 유교적 이념, 충효 이런 거 지켜나갔던 거지. 자, 이런 사람들 중에 추후 벼슬길에 나갈 기회를 얻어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겠다는 포부를 버리지 않은 이들도 적지 않았다. 이런 사람들도 있었겠지. 자연에 있지만 언젠가는 돌아갈 거야. 이런 사람도 있었겠다. 자, 됐으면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어찌 생긴 몸이 이토록 우활한가? 우활하다, 우둔하다 이 뜻이었지. 우둔하다, 우활하다 밑줄 치고 요 부정적인 이미지. 어찌 생긴 몸이 이토록 우둔하냐? 우활하기도 우활하시야, 우활도 우활하시야인데 우리 뭐뭐도 뭐뭐 샤꾸 요 옆에 정리 좀 해볼까? 어쭈고 저쭈고 뭐뭐도 뭐뭐 할샤, 뭐뭐 리을샤 요거 나오면 해석할 땐 뭐뭐 하기도 뭐뭐 하구나. 우리 하도 할샤 많이 봤잖아. 하도 할샤는 하다가 많다니까. 하도 할샤는 많기도 많구나. 이렇게 해석했었지. 그치? 그럼 뭐뭐도 뭐뭐 할샤니까 우활도 우활 할샤니까 둔하기도 둔하구나. 이런 의미야. 자, 계속 보자. 자, 그토록 우활한가? 이봐 번님네야. 번님네야 동그라미 치고 번님네야니까 요거 이 시에서 뭐가 되겠다? 청자가 돼야겠지. 그치? 부른 대상이니까 청자. 자, 우활한 말 좀, 이 둔한 말 좀 들어보시오. 이내 젊었을 때 가로 좀 묶어주고요. 과거 얘기하고 있지? 바로 묶었고 시간 표시 확인하자. 과거야. 우활함이 끝이 없었어. 즉 둔함이, 어리석음이 끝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이 몸 생겨남이 금수와 다름으로 금수 밑줄 치고 이 금수만도 못한 놈 할 때 금수는 뭔 뜻이니?
짐승. 그렇지, 짐승이라는 뜻이지. 이 몸 생겨남이 금수와 다른 거야. 이 몸도 동그라미 쳐. 그 이 몸. 이 몸 이러면 누굴 뜻해? 화자 뜻하는 거죠, 화자. 이거 표면상 화자야. 이 몸 태어남이 짐승과 다름으로 애친경형, 우리 애친경형 아까 봤던 거지. 친부모랑 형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거. 그다음 충군제장 군 임금이랑 그 다음에 장 어른을 공경하는 걸 내 분수로 여겼던 거지. 그러면 요거 쭉 줄쳐볼까? 요거 애친경형 충군제장 줄쳐보고 요거 저 빼가지고 요거 보기 고려해봤을 때 요게 어떤 가치관이 되겠어? 부모님을 사랑해, 형제간에 공경해, 임금에 충성해, 이런 것들. 유교적 가치관 맞겠지? 그치? 충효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유교잖아. 자, 이런 것들을 내 분수로 여겼던 거야. 내가 짐승과 다르니까 당연히 이런 것들을 내 분수로 여겼던 거지. 짐승은 애친, 경형, 충군, 제장 하겠어, 안 하겠어? 절대 안 하지, 그치? 그래서 이걸 내 분수로 여겼더니 하나도 못 이루고 세월이 늦어지고 있는 거야. 내가 이런 거 했어, 못했어? 제대로 못한 거지. 자, 늦어지니 평생 우활은 날 따라 길어간다. 이 둔함이 나를 따라서 점점 길어가는 거야. 우둔함이 점점 길어가. 자, 아침이 부족한들 저녁을 근심하며, 아침이 부족한들, 아침이 부족하더라도 저녁을 근심하며, 한 칸 초가집이 비새는 줄 알았던가? 비새는 줄 알았단 얘기야, 몰랐단 얘기야? 몰랐단 얘기야. 저녁 근심 했단 얘기야, 안 했단 얘기야? 안 하고 지냈단 얘기야. 아침이 부족해도 저녁 근심 안 했고, 초가집이 비샌 줄도 몰랐어. 헌순백결이 부끄러움은 어이하며, 헌순백결 아까 전에 다 뭐 기원 이런 거 있지. 누더기였지. 누더기인데 부끄러움 어이할며, 부끄러운 줄 알았다 몰랐다? 몰랐단 얘기야. 어리석고 미친 말이 미움받을 줄 알았던가? 미움받을 줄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 그렇지. 그럼 이거 지금 이 사람 생각해보면 아침 저녁도 제대로 못 먹고 초가집은 비도 새고 누더기 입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 말에다가 사람들에게 미움까지 받고 있는 상황인 거지. 완전 최악이네. 그치? 자, 그럼 쭉 묶어주고 어쨌든 이 사람의 삶이 긍정, 부정. 부정적인 삶을 살고 있다. 힘든 삶을 살고 있다. 내려가자. 자, 우활도 우활할시야, 그토록 우활할시야라는데 뭐 했던 말 또 하고 있는 거지. 가로 좀 묶어주고 이거 반복되고 있지? 나중에 또 찾기 귀찮으니까 가로 묶고 반복 적어놓자.
자, 봄산의 꽃을 보고 돌아올 줄 어이 알며 라고 돌아올 줄 알았다 몰랐다. 돌아오지 않았어. 그러면 꽃만 봤다는 얘기고. 다음에 여름 정자에 잠을 들어 꿈 깰 줄 어이 알며 꿈 깰 줄 몰랐다는 얘기지. 다음에 가을 하늘에 달맞아 밤 드는 줄 어이 알며 달맞이 하늘하고 밤이 온 것도 몰랐어. 다음에 겨울 눈에 시흥겨워, 시흥, 시에 대한 흥취가 되는 거지. 시에 대한 흥이 겨워. 추움을 어이 알리, 추움도 알았다 몰랐다? 몰랐던 거야. 그러면 우리 이분 봐봐. 꽃 보고 잠들고 닮았고 시흥겨워 하면서 있었다는 얘기잖아. 그치? 화자의 삶이 이랬단 얘기지. 그치? 요거 화자의 삶이야. 이 삶의 모습인데, 요런 모습, 좋은 모습, 안 좋은 모습. 꽃도 보고, 잠도 들고, 닮았지도 하고, 시흥겨워 춤추고, 시흥겨워하고, 너무 좋지 않니? 아니, 너무 좋지. 어쨌든 이건 긍정적인 모습인 거잖아. 그치? 자연을 즐기는 모습이지. 그렇지. 우리도 그래 잘 보면은 이게 자연에 대한 애착을 나타내는 표현인데, 아까 보기를 우린 읽었지. 자신의 안 좋은 상황을 자연에 대한 애착으로 치환해놨다는 구절 읽었었지. 그거 바로 그 구절이 되겠지. 그렇지. 자연을 사랑하는 척 하면서 정신승리하는 구절인 거지. 자, 사시가경에 어찌할 줄 모르던 사시의, 사시사철은 들어봤지? 사시는 뭔 뜻이야? 사시는 사계절, 가경. 이것도 외워줘야지. 아름다운 경치. 사계절 아름다운 경치라는 뜻이야. 자, 사시가경이 어쩔 줄 모르도다. 몰랐도다. 모르는구나. 말로에 버린 마음이 무슨 일을 염려할까? 말로라고 했는데 우리 인생 말로라는 표현을 쓰지? 말로라면 마지막 길이잖아. 끝길이니까 요거 말년 얘기하는 거야. 노년기 말년. 말년, 노년에 버린 몸이 무슨 일을 염려할 것인가? 무슨 일을 염려할까라는 것은 요거 궁금한 거야? 아니면 염려를 안 한다는 얘기야? 안 한다는 얘기지. 서리 표현인 거야. 서리. 염려가 없다. 자, 세속의 시비 듣도 보도 못하거든. 세속의 시비. 시비라는 단어는 밑줄 치고 요 단어는 알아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옆에 따로 정리 좀 해볼까? 오른쪽에다가 시비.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시비 걸지 마. 혹은 시비를 따지다 할 때 그 시비야. 옳고 그름의 뜻. 옳고 그름.
다음에 두 번째, 시비를 뉘 닫으며, 뭐 시비를 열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나오는 시비가 있어. 그때 문, 사립문이라고 해서 사립문, 초가집 대문이야. 사립문이 뭐냐면 초가집 대문. 조금만 더 설명하면 쌀이나무라고 되게 가는 나무가 있어. 옛날에 회초리로 썼던 나무인데 이 쌀이나무 엮어서 빗자루 만들기도 하거든. 되게 진짜 가늘어. 그걸로 엮어서 만든 대문이 사립문이야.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시비에게 명을 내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시비는 이 비자가 이제 여종, 여자 종을 뜻하기도 해. 그래서 시비는 시녀. 옆에서 시중드는 하인 있지. 그 시녀야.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의미로 쓰여. 옳고 그름, 사립문, 시녀. 얘들 뜻은 모두 다른 뜻. 동음이어야. 한자가 다 다르다는 얘기야. 자, 여기선 세속의 시비를 듣도 보도 못했다는 얘기는 옳고 그름의 뜻이겠지. 세속의 옳고 그름. 듣도는 듣지도, 보도는 보지도 못하거든. 이 몸의 처지에 백년을 근심할 것인가? 백년 근심, 평생 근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렇지? 평생 근심도 안 한다. 우활하기도 우활하구나. 그토록 우활하구나. 아침에 누웠고 낮에도 그러하니. 아침에 누웠고 낮에도 그런다는 건 낮에도 뭐 하고 있어? 누워있다는 얘기지. 대꾸니까 가로 좀 묶고 넘어가자. 대꾸. 낮에도 그러하니 하늘이 준 우화를 내 설마 어이하겠는가? 자, 요건 중요하다. 하늘이 준 우활 요 밑줄 치고, 우리 하늘이 줬다 하면 이거 전부 다 가치관이 어떤 가치관? 다시 하늘의, 다 하늘의 뜻이야 이건. 이건 다 나의 무엇이다? 운명이다. 요 운명론적 사고관 드러나 운명론. 이거 확인하고. 자, 하늘이 준 내 우둔함을 내 설마 어이하겠는가? 그래도 애달프다. 고쳐 앉아 생각을 하니 애달프다. 밑줄 치고 애달프다. 화제 정서 들어가지. 애달프다. 부정적. 그래서 고쳐 앉아서 다시 앉아서 이 뜻이야. 고쳐 밑줄 치고 다시. 자, 다시 앉아 생각을 해보니 이 몸이 늦게 태어나 애달픈 일 많고 많다. 내 몸이 늦게 태어나서 애달픈 일이 많은 거야. 자, 그럼 애달픈 일 어떤 일이 있는지 좀 보도록 하죠. 애달픈 일은 일단 부정적인 일인데 많다고 했으니까 여러 일들이 있겠지? 자, 어떤 일들이 있니? 100번 다시 죽어 옛사람 되고 싶네. 내가 늦게 태어나서 애달프니까 다시 태어나가지고 옛날 사람이 되고 싶다는 얘기야. 옛날 사람 되고 싶네. 왜? 태평성대에 잠깐이나 놀아보면 요순의 일월을 잠시나마 쬐 걸, 즉 태평성대에 잠깐 놀게 된다면 요임금과 순임금 때의 해와 달을 잠깐 뗄 수가 있을 거란 얘기지. 옛날에 태어났다면 요순 시절에 햇빛을 조금 쬐 수가 있어. 자, 그런 건데 순박한 풍속이 경박하게 되었다. 순박한 풍속 밑줄 쳐보고, 순박한 풍속이면 긍정부정? 순박하니까 긍정적인 풍속이지. 근데 이게 경박하게 됐대. 경박하게 밑줄 치고 긍정부정? 그렇지. 풍속이 나쁘게 변했다는 얘기야. 옛날 요순 시절 때는 풍속이 좋았겠어, 안 좋았겠어? 태평성대니까. 오, 좋았겠지. 그렇지. 그럼 여기서 순박한 풍속이라는 얘기는 바로 위에 나와 있던 요순 시절 얘기하는 거야. 요것이 이제는 경박하게 된 거야. 현재는 경박하게 된 거지. 번잡한 정회를, 정과 회포지. 정회포. 자, 번잡한 마음을, 어쨌든 번잡한 정에 밑줄 치고 긍정이 아니라 부정적 정서지. 이 번잡한 마음을 누구에게 이르려는가? 누구에게 말하려는가? 우리 이르다 이러면 말하다 이 뜻도 있지. 누구에게 말하려는가? 태산에 올라가 온 세상에 다 바라보고 싶네. 태산. 중국에 있는 높은 산이 태산이지. 여기 올라가서 온 세상 다 바라보고 싶네. 넘어가자. 자, 성현 살던 세상 두루 살펴서 학업 닦던 자취 보고 싶네. 성현이 살던 세상이니까 요거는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 요거 과거지. 옛날. 바꿔 얘기하면 요거 요순 시절, 요순 시절. 요때를 다시 살펴서 학업 닦던 자취들을 한번 보고 싶네. 주공은 어디 가고 꿈에도 보이지 않는가? 주공 동그라미 치고, 주공 아까 나왔던 사람인데 요 사람 충신이었지. 그치, 충신. 선생님 스스로의 기억력에 감탄하고 있어. 다 기억나. 아, 맙소사. 자, 이 충신 어디 가고 꿈에도 보이지 않는가? 지금 충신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지. 지금 현재는 부정적인 의미 충신도 없어. 매우 심한 나의 삶을 슬퍼한들 어이하겠는가? 만리에 눈 뜨고 태고의 뜻을 두고 있어. 만리에 아주 먼 곳에 눈을 떴지. 먼 곳을 바라본다는 얘기야. 다음에 태고의 뜻을 태고적이라고 하면 아주 옛날, 먼 옛날이지. 태고 밑줄 치자. 요 단어 뜻 알아보자. 태고 하면 아주 먼 옛날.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야? 만리에. 그 다음에 태고에 관심이 있는 거지. 옛날에만 관심이 있어. 자, 옛날의 뜻을 두니 우월한 마음이 가고 아니 오는구나. 어리석은 마음이, 우준한 마음이 가고 안 오는구나. 자, 세상에 혼자 깨어 누구에게 말을 할 것인가?
축타의 말솜씨를 이제 배워서 어이할 것이냐. 축타 동그라미 치고, 아까 축타라는 사람, 그렇지. 요 말솜씨 나온 거 보니까 이거 말 잘하는 사람이었지. 근데 이 사람의 말솜씨를 이제 배워가지고 어이할 것이냐라는 얘기는 지금 배워도 쓸 데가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그렇지. 쓸 데가 없다. 여기 주저차. 이제 배워 어이하며 밑줄치고 지금은 쓸 데가 없어. 부질없다. 이런 의미지. 이 글의 화자가 자연에 가 있잖아. 그치. 벼슬 못하고 변두리에 있거든. 그래서 쓸 데도 없어. 다음에 송조의 미모를 얼근낯에 잘할 것인가. 송조 동그라미 치고 이 사람 미남이었지. 미모 써있는 거 보니까 이 사람 미남인데 이 사람의 미모를 얼근낯에 잘할 것인가. 얼근낯에, 얼근낯이라는 게 곰보 얘기하는 거야. 얼굴에 얼었다라고 해서 이제 곰보인데 이 곰보 같은 얼굴에 잘할 것인가. 이거 표현이 좀 어색하지? 그래서 굳이 의역을 해본다면 잘 어울릴 것인가. 요 정도 의미로 보면 되겠지. 잘 어울릴 것인가. 내 얼굴은 곰보야. 내 얼굴은 이렇게 곰보빵처럼 이렇게 구멍 송송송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요 송조의 미모가 이 얼굴에 어울릴까? 어울리지 않을 거란 얘기지. 자, 산에 나는 풀과 열매 어디서 얻어먹을 것인가? 얻어먹을 데도 없겠지? 미움받고 사랑받지 못함이 다 우활 탓이다. 다 우활함의 탓이다. 이리 헤아리고 저리 헤아리고 다시 헤아리니 평생의 모든 일이 우둔함이 아닌 일이 없도다. 내 모든 일들이 전부 다 우둔한 거지. 이 우둔함을, 이 어리석음을 거느리고 100년을 어이할 것인가? 평생을 어떻게 할까? 아이야, 잔 가득 부어라. 취하여 우화를 잇자. 라고 했어. 아이야 동그라미 치고 아이야 역시 이 시에서 청자가 되겠지? 청자. 그리고 취하여서 우화를 잇겠다는 얘기지. 술을 취해가지고 이 어리석음을 좀 잊어보자. 제가 쓰면 1번부터 봅시다. A에서 C에 대한 설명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은 A 부분부터 관련지었자. A 부분 보면 아이 길어. 자, 쭉 한번 훑어볼게. 나는 어리석다. 내 말 좀 들어봐. 나 젊었을 때 유교적인 내용들 좀 관심이 있었어. 이런 내용이었지. 그리고 내 삶은 힘들어. 이런 내용도 있지. 내 삶은 힘들어. 이렇게. 여기까지 내용 정리됐지? 자, 이제 들어가 보자. 1번부터. 자, A에서 화자는 넉넉하지 못한 형편과 관련지어 우월함 드러냈는감. 넉넉하지 못한 형편 잘 드러났었지? 관련지어서 얘기를 했으니까 동그라미. 다음에 4번은 됐고, B 넘어가겠네.
B 넘어가서 보니까 무슨 내용이냐면 자연 즐기느라고 딴 거 전혀 관심을 못 가졌다. 이런 내용 들어가 있지. 그치? 그럼 그거 가지고 2번을 보면 B에서 화자는 각 계절의 아름다움을 즐기지 못하는 상황과 관련하여 자신의 우월함을 드러냈다는데 거기 줄 쳐보자. 각 계절의 아름다움을 즐기지 못하는 상황 밑줄 쳐보고 화자가 지금 자연 즐기고 있어 안 즐기고 있었어? 즐기고 있었지. 그러니까 즐기지 못하는이 이거 잘못된 표현이지. 그치? 답은 2번 이러면 되겠다. 이 정도 하고 넘어갈까? 자, 다음 넘어가서 2번 문제. 보기를 바탕으로 요순에 대한 화자의 인식을 설명한 내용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 1번부터 보면 자신 또한 요순 일월을 쬐 수 있었다면 이 몸이 늦게 태어나 겪는 수많은 애달픈 일이 조금 줄었을 거라고 여긴다. 그렇겠지. 좋은 시절을 쬐 수 있었다면. 다음 2번. 현재의 애달픔은 이번 생에는 해결할 수 없으므로 차라리 죽어서라도 요순시대와 같은 태평성대에 다시 태어나고 싶다는 바람. 그렇지. 다시 태어나고 또 태어나서. 그렇지. 적절한 표현 되겠다. 다시 태어나고 싶다. 다음에 3번. 요순시대의 순박했던 풍속이 경박하게 변하여 번잡한 정의를 털어놓을 데가 없게 된 오늘날의 상황에 대해 한탄한다. 그렇지. 우리 이 번잡한 마음 털어놓을 데가 없었다고 했었지. 그렇지. 한탄하고 있다. 다음 4번. 요순시대처럼 자신이 살펴보고 싶은 시대로 성현 살던 세상을 언급을 하며 자신이 살펴보고 싶은 시대는 성현 살던 세상 되겠지. 자, 요걸 언급하며 학업 닦던 자취 보고 싶다는 바람은 얘기했지. 이건 19 그대로 나왔으니까 바람이 드러나 있다. 다음 5번. 요순시대를 회복하지 못한다고 해도 만리에 눈뜨고 태고의 뜻을 두면 미움받고 사랑받지 못하던 자신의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판단한다. 아니지. 이거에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지. 죽어서 다시 태어나야지만 해결이 가능한 거야. 뭐 이 사람은 그냥 이생망인 거지. 이생망. 이번 생에 망했어, 이 사람은. 자, 5번. 자, 다음 3번 문제. A, B에 대한 설명인데 적절한 것은 이런데 A 부분 보면은 누구 불렀던 것 같은데 번님네인가? 그래, 시작 부분에 야, 번님네야, 내 얘기 좀 들어봐. 이런 내용이었지. 자, 요거 가지고 A부터 봅시다. 자, A를 보면 화자를 위로하는 대화의 상대방으로 설정되다. 화자 위로해줬어, 얘가? 아니지. 상대방의 말 자체가 없으니까 위로라는 말 자체가 불가능해. 자, 2번 A가 화자의 속마음을 털어놓기로 위한 청자. 그렇지. 속마음을 털어놓기 위한 청자. 이거 적절한 표현이야.
바로 B 좀 볼까? B는 아이야 술 따라라 이런 내용이었지. 잔 가득 부어라 이런 내용이었어. B는 삶에 대한 화제 태도를 드러내며 시상을 마무리하기 위한 청제다. 그렇지. 삶의 태도. 그렇지. 다 잊어버리겠다. 술 마시고 있겠다. 취해서 있겠다 하는 내용이니까 적절하고 답은 2번 이러면 되겠다. 끝. 넘어가서 4번 문제. 기역에서 미음을 이해한 내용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 아, 본문 왔다 갔다 해야 되네. 기역부터 보자. 애친경형 충분제장 내 분수로 여겼다. 기역. 니은은 하나도 못 이루고 세월이 늦어간다. 니은. 기역, 니은 둘이 같이 볼 수 있겠지? 이 두 가지 내용 가지고 본문 문제 들어가자. 1번. 기역은 평소 유교적 이념이나 가치관을 존중하는 태도를 지니고 있었음을 밝힌 것이다. 그렇지. 유교적 이념이나 가치관 적절한 표현 되겠다. 동그라미. 다음에 2번. 니은은 나이가 들어서도 문관으로서 성취할 기회를 얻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낸 것을 볼 수 있는가? 늦어지고 있지. 그렇지. 늦어지고 있으니까 안타까우면 되겠다. 자, 다음 디귿 부분 넘어가서 보자. 디귿 부분 보면은 겨울 눈에 시흥겨워 추움을 어이 알겠는가? 라는 구절이지. 추운 것도 모른다는 내용이야. 반면 리을까지도 같이 볼까? 리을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 말로에 버린 몸이 무슨 일을 염려할까? 이렇게 나와 있지. 겨울에 시흥겨워한다. 리을에 버린 몸이다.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3번, 4번 봅시다. 3번. 디귿은 자연 속에 은거하며 지내고 있는 자신의 삶을 자연에 대한 애착으로 치환하여 드러낸 것이다. 사시가흥이니까 그렇지. 치환이 돼 있지. 자연에 대한 애착이 드러나 있다. 동그라미. 다음에 4번. 리을은 경제적 여건이 좋지 않고 사회적 위상도 높지 않은 불우한 처지를 극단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군. 거기 보면은 리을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 말로에 버린 몸이라 했잖아. 버려진 몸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거 가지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버린 몸이니까 경제 여건 좋지 않은 거 되겠어? 버린 몸이니까 사회적 위상도 좋지 않은, 높지 않은 불우한 처지 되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버려진 몸이 되겠네. 적절하지. 맞아. 5번 미음일 텐데 5번 뭐로 써있니? 미음에. 축타의 말솜씨를 이제 배워서 어이하겠냐. 지금 배워도 쓸데가 없다. 이런 내용이지. 쓸데가 없다. 부질이 없다는 내용이니까 5번 보면 미음은 수양을 계속해도 벼슬길에 나가 이상을 실현할 능력을 갖추지 못할 것에 대한 염려. 그렇지. 이거 염려한 내용이 아니지. 다 포기하는, 체념하는 내용으로 봐야 돼. 답은 5번이다. 오케이. 요즘은 여기까지.